네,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네, 화분입니다. 어머, 예뻐요. <laughs> 다육이? 화분? 네, 둘 다? 네, 맞습니다. 자, 서인경 화분. 네, 서인경분은 이미 우리 이제 구독자님들, 매니아님들 사이에서는 잘 알려져 있죠. 어머, 이쁘다, 이쁘다. 자, 가겠습니다. 51번부터. 자, 51번은 요 사이즈예요. 제가 맞아요. 사이즈가 워낙 천차만별이라서 이제 또 재는 거에 따라서 저는 어느 분은 이렇게 재인 아이 이렇게 공간을 보기 위해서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15니까 예, 맞아요. 그 다음에 높이가 9라는 뜻이죠. 그리고 서인경분을 아무도 따라할 수 없다라는 거는 가장 중요한 건 다육이한테 가장 좋고 1번. 2번은 이 지금 보여지는 색감. 예, 지금 보여지는 색감을 아무도 따라할 수 없다는 얘기고, 아유, 디자인. 마지막으로 디자인. 아니, 물론 디자인은 금방. 그런데 색감 자체는 도저히 흉내 낼 수 없다고 합니다. 자, 51번 15 곱하기 9는 2만원이었어요. 오, 이뻐요. 어머, 시원하고. 자, 이렇게 여기까지 51번이었어요. 52번. 아, 52번은 이렇게 이 굽다리? <laughs> 굽다리가 쭉 가면 이런 시리즈가 다 있더라고요. 12 곱하기 11은 2만원인데 실제로는 얘가 작지 않아요. 그런데 얘가 이 부피가 있다 보니까, 어머 세상에, 이게 15요? 예, 맞아요. 여기 안에는 조금 작아 보이나 여기까지 하니까 사이즈가 그렇게 됐다는 거고, 12 곱하기 11 2만원. 어우, 이뻐요. 이뻐요, 이뻐요, 이뻐요. 자, 52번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53번. 아, 이거 좋아하셔요. 이거. 어머, 나도 그려. 나도 그려. <laughs> 굽다리가 독특한데 참 멋스럽죠? 자, 53번이고, 15 곱하기, 여기서 여기까지가 15, 여기서 여기까지가 13이고, 높이가 12라는 뜻이에요. 어머, 그렇구나. 그래, 확실히 보신, 어머, 비 왔나 봐요. 비. 아, 예, 여기가 53번. 이쁘죠? 53번. 오우, 이뻐요. 53번. 자, 그 다음에 54번요. 얘요. 4만원이요. 어머, 참 멋지네. 얘는 더티한데 얘는 막 세련돼 보이고. 그냥 제 표현입니다. 얘는 무광이에요. 무광. 무광도 한결 예쁘고, 광이 없는, 광이 있는 애들도. 자, 18 곱하기 13은 4만원. <gasps> 어머, 괜찮네. 그죠? 안 심었어요? <laughs> 아이, 그러기도 하지. 자, 54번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55번은, 오, 이뻐요. 얘요. 칠석정이라고 하는 아이인데, 실제로는 구근 식물이요? 근데 꽃이 너무 예뻤는데 다 졌죠? 예, 칠석정이라고 합니다. 구근 다육이.
요 심어 있는 화분이 여기 14 곱하기 13은 3만원. 괜찮네. 그죠? 4만원, 3만원. 얘 왜 근데 얘가 조금 그렇게 귀야? <laughs> 예, 우리가 가격 책정하는 게 아니니까. 자, 3만원 괜찮죠? 예, 3만원. 그 다음에 56번이요? 아유, 오늘은 얌전하네. 지가 순서대로 잘 가네. <laughs> 56번 18 곱하기, 맞아요. 18 곱하기, 예, 18 곱하기 13은 4만원, 4만원. 예, 4만원. 어휴, 어디 이게 날라왔대. 자, 예, 18 곱하기 13은 4만원. 이렇게 색깔 보시고, 그리고 쩐쩐쩐쩐쩐쩐쩐쩐쩐쩐. 어머, 멋있다. 아까 53번이랑, 그죠? 53번 보면 이렇게, 예, 56번. 예, 맞죠? 자, 캡처 잘 하시더라고요. 네, 캡처하기 쉽죠? 자, 56번 갔습니다. 57번. 아, 얘 이뻐요. 어머, 이봐. 여기가 이렇게 완전히, 그래서 이 밑에 하엽은 사실은 물론 걱정이 되죠. 아유, 여기도 깨끗하고 이뻤으면 좋겠지만, 이 새로 나오는 잎장 빼고는 나머지는 다 하엽으로 가요. 내가 하엽을 여러 장 떼냈잖아요. 하엽으로 가서, 아, 무너졌다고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어떻게 무너졌어요? 물 줬어요? <laughs> 어우, 단함만 믿고 샀는데 지방시가 무너졌대요? 에이, 물 주지 마시라니까. 물 안 줘요. 물 안 주고, 응. 아, 얘는 어차피 쪼그렁쪼그렁 떼낼 입장이고, 그 뿌리가 나오면 이렇게 통통하고, 아우, 딱 봐도, 아, 뿌리 활착 잘 되네라고 알겠어요. 이제 우리도 그런 게 자꾸 눈에 보면 익힌다는 거죠. 자, 서인경분 18 곱하기 16 곱하기 16 65,000원. 오, 짠짠짠짠짠. 오, 사장님, 서인경분은 배수구멍은 확실하구만. 500원짜리는 저리 가라. <laughs> 아우, 과격하게 표현하면 테니스공만한 구멍. 굽다리 구멍, 배수 잘 된다는 뜻이고, 57번 같죠? 그 다음에 58번. 번호 58번 얘요. 얘요. 그러니까 가격은 같은데 얘는 약간 요런 정사각형이고 얘는 약간 직사각형인데, 사실 어머, 직사각형도 괜찮죠? 정사각형도 괜찮죠? 58번, 이 19 곱하기 19 곱하기 15는 65,000원. 아, 그러면 57번하고 58번하고 같이 섞어 사도 되네. 그래요? 창 심어도 되고. 어머, 저는 다리가 날씬하네. <laughs> 아유, 됐어요. 59번. 59번 가격은 같은데, 오, 얘요. 예. 22 곱하기 15, 6만, 오, 가격 괜찮아요. <laughs> 뭐 다 대부분 이렇게 되니까. 그쵸? 자, 아유, 이뻐요. 서인경문 22 곱하기 15, 65,000원. 자, 그 다음에 60번. 아, 얘 진짜 멋있더라고요. 저희 앞집 키핑장 언니가 구매해서 딱 가봤더니, 어머 세상에 이쁘더만. 18 곱하기 15 곱하기 18은 7만원.
괜찮죠? 예. 7만원, 7만원, 7만원. 네, 같습니다. 이뻐요. 아, 진짜 멋있더라고요. 나 이런 다리 이뻐요. 여기 아까 53번처럼 이런 다리, 이런 다리 다 멋있어요. 각자 그런 거죠. 네가 아무리 이뻐도 나는 싫어. <laughs> 아, 다남이 이쁘다, 이뻐? 나도 내 스타일하고 똑같이 좋아하네. 다 그런 거예요. 좋은 것도 있고 싫은 것도 있고, 그죠? 자, 짝꿍 얘기요? 하지 말아요. 뭐 짝꿍도 좋을 때도 있고 싫을 때도 있죠. 자, 그 다음에 61번이요. 어우, 좋아요. 어우, 속 시원하게 커요. 예, 제가 61번에 국민 신승태라고 창을 만들었어요. 제가 어제 그 진짜 귀한 구경을 했는데, 창을 만들어서 전부 본인 이름을 만들었다고 하니까 참 대단하시더라고요. 농장주지요, 농장주. 저도 앞으로 그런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다육이 생산이 딱 목을 쳤는데 막 뻐글뻐글 올라오니까 그 기쁨에 지금까지 하시고 계신 그분 진정으로 우러러 보이더라고요. 우리도 그날까지 다육이를 잘 키우려면 어디요? <laughs> 풀분이요? <laughs> 아이, 풀분도 다 많지. 자, 모덴하게 이렇게 심어서 한두 개 정도는 보일 만한 아이가 있으면 좋죠. 자, 국보 신승태 심겨진 화분 61번 25 곱하기 16 8만원. 짠짠짠짠. 아유, 세상에. 짠짠짠짠짠. 어우, 자, 61번 같지요? 자, 그 다음에 61번은 요런 아이도 있어요. 그 루돌프 심겨진 거 달라, 신승태 심겨진 거 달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61번, 이런 것도 있네. 61번. 어머, 그래요? 아까 저기 아메스트로 심겨졌는데 다른 집에 잠깐 가 있네. 자, 아메스트로 심겨진 거 달라, 예, 신승태 심겨진 거 달라, 루돌프 심겨진 거 달라 하시면 다 알아듣습니다. 별이다, 저기 별이다 여기. 자, 그 다음에 얘 62번 마지막입니다. 어머 세상에, 나 또 저런 스타일 좋다니까. 아까 그 60번 스타일하고 같잖아요. 예, 이렇게 60번 스타일하고. 그러니까 그 언니가 이것만 고르는구나. 22 곱하기 17은 10만원인데요. 오, 어우, 나 잠시만요. 아무리 고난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짠짠짠짠짠짠짠. 어우, 진짜 멋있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62번까지, 예, 별이다육에서 준비한, 예, 맞아요. 서인경 화분이었습니다. 네, 구독자님들. 아유, 커요, 커요. 아, 그렇게 생각보다 크지 않으세요. 왜냐면 지난번에 요 사이즈 많이 구매하셨어. 아유, 조금 더 큰 거 없냐라고 하셔서 제가 영상에 올립니다. 자, 일단 큰 사이즈부터 갈게요. 23 곱하기 15, 3만원인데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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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런 굽다리. 이렇게 칼라는 지정할 수 없어요. 특이하게 그 칼라가 갖고 싶지만 지금 보여지는 칼라가 다예요.
여기까지가 3만원. 어머, 근데 여기는 입구는 똑같은데 어찌 그렇고 그럼 간 돈이 틀리디야. <laughs> 다리가 틀려, 다리. 굽다리가. 어머 세상에 멋지다, 그죠? 어머 세상에 이렇게 생긴 다리가 3만원만 하지. <laughs> 번호도 있네. 예, 추가적으로 얘가 들어와서 번호가 없습니다. 얘는 39번이요. 아이고 좋아라. 그러면 자, 24 곱하기 18은 4만원. 39번입니다. 이 굽다리가 이렇게 틀리죠? 얘는 23 곱하기 15 3만원인 다리가 틀려. 다리가. 아유, 그까지 다리 하나 틀리다고 돈이 만원 차이. <laughs> 아유, 자, 그 다음에 제가 다 하나 이 지금 아우 앞에 있어서 커 보여요. 이런 거지. 우리 구독자님들이 뒤에 있는 창이 조그매요.
거 여기 이제 우리는.
에이 뭘 그래 이렇게. 아유 내가 베란다에 쓴게 19 곱하기 13 2만원. 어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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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44번이라고 번호가 19 곱하기 13 2만원짜. 다 같은 공방이죠. 어머 얘는 또 모양이, 얘는 또 모양이. <laughs> 자, 여기까지 2만원. 여기까지. 예, 다 2만원 2만원 2만원. 자, 그 다음에 또 나는 조금 깊은 거 달라. 중간 깊어요. 아주 깊지 않아요. 42번이죠. 16 곱하기 16은 2만 얼마예요? 6,000원. <laughs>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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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렇게. 어우 좋았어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얘요. 19 곱하기 22만 6천원. 어머, 이봐 키가 틀리잖아요. 얘는 16cm 키, 얘는 20cm. 그 봐. <laughs> 예, 야, 어머 괜찮네. 42번. 얘는 26,000원. 돈은 같은데 나는 낮은 거 달라, 조금 깊은 거 달라 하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공방 거예요. 마지막. 어머 좋다. 12 곱하기 11 만원? 진짜 만원? <laughs> 어머 수량이 몇 개 없다고 옆에서 막 어머 수량이 몇 개 없어요. 어휴 세상에. 12 곱하기 11. 이 숨쉬는 항아리 4일 가격 만원, 만원 괜찮아. 여기가 12인데 12에 만원짜리는 진짜 괜찮아요. 세상에. 5만원. 네, 맞아요. 저희 언니들, 네, 저희 키핑장은 배달해드려요. 예, 저희 키핑장이요? 예, 키핑장은 20% 할인해드려요. <laughs> 키핑, 왜냐하면 택배비나 물류비용이 안 들잖아요. 내가 왔다. 그리고 내일 당장 못 가요, 언니들. 예, 제가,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요. 인형분 10 곱하기, 그 얘기 괜히 했다, 그지? 참 내가 10 곱하기 10은 예, 2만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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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 그냥 캐릭터분으로 이렇게 한 개, 두 개 두면, 예, 이쁘죠? 이쁘죠? 다 2만원. 자, 그 다음에 이공방 거. 이공방 거 갑니다. 예.
7,000원짜리가 여기서 왜 왔을까? 5번이. 예, 얘가 여기, 이게 이거네. 번호가 아닌 건 끝까지 잘못. 자, 8 곱하기 10은 7,000원인데요. 아까 얘는 이거예요. 돈은 똑같은데 얘는 1번이죠. 1번은 이 시리즈 공방이 틀려요. 이 올리버 트위스트를 제가, 맞아요. 지나는 길에 멋진 예쁜 다육이 가게가 있어서 요 하나 심었어요. 샀어요. 자, 8 곱하기 10은 7,000원. 예, 5번입니다. 예, 청바지, 일명 청바지 7,000원짜리 주세요. 자, 일명 청바지 9 곱하기 13, 6번. 만원짜리 주세요. 네, 또 16,000원짜리 7번입니다. 11 곱하기 15. 어머, 얘만 해도 괜찮네. 그죠? 11 곱하기 15, 16,000원. 어우, 좋아요. 하나 더 훅 갈까요? <laughs> 16,000원. 오, 30, 13 곱하기 22, 30,000원이요. 그런데 이렇게 약간 다른, 나올 때마다 조금씩 틀리더라고요. 아유, 어떻게 똑같이 만들어 달라고 해도 그렇게는 안 돼요. 그래서 분위기로, 오, 같은 공방 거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11번, 예, 다 청바지예요. 그 다음에 이 공방 거 사각이요. 예, 11, 12 곱하기 12 곱하기 높이가 13, 2만원. 짠짠짠짠짠. 예, 맞죠? 2만원. 지금 아마 2만원이 마지막이에요. 그 다음에 24,000원으로, 예, 공지 나왔어요. 2만원은 더 이상은 이제 구매 못 하세요. 예, 저희가 갖고 있는 게 한 10개 정도 되거든요. 2만원은 끝이에요. 자, 그리고 아까 그 궁금, 여기 얘 가고 13 곱하기 13, 키가 21, 3만원. <gasps> 내가 여기다 창 심었다. <laughs> 짠짠짠짠짠짠짠. 예. 자, 그 다음에 예, 12번. 좀 작아졌죠? 키는 똑같아요. 11 곱하기 11 곱하기 20. 예, 25,000원. 자, 오, 세상에 내가 비 맞췄다. 오. 자, 그 다음에 아까 예, 이 사이즈. 자, 요 사이즈는 12 곱하기 10, 7,000원. 사실 저도 맨 처음에 화분 접한 게 요거예요. 시리즈 다 있어요. 저는 처음부터도 맞아요. 그 짝짝이 같은, 우리가 짝짝이 신발을 신은 듯한, 나 그런 거 되게 싫어했어요. 그래서 얘 사면 꼭 얘를 샀어요. 이렇게 공방 거. 싸든 비싸든 그거는 이제 제가 처음에 다육이 시작할 때는 다육이는 빨간 포트 1,000원, 2,000원인데 얘가 7,000원이잖아요. 그렇게 맞아요. 그래서 가장 이렇게 저렴한 화분부터 시작을 했답니다. 아직도 이 공방 화분을 좋아해요. 싸고 좋아서. 그래서 저는 비싸다 싸다 이런 얘기는 하고 싶지 않습니다. 처음 시작하면 이걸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12 곱하기 10, 7,000원. 그 다음에 얘가 얘는 다른 공방 거예요. 잠깐만 더 비껴봐라. 예, 얘요. 12 곱하기 14 9,000원. 9,000원 이렇게 좋아요. 지금 심은 게 없나요? 내가 전에 창이랑 다 심었었는데. 자, 그쵸? 자, 그러면 요거 9,000원. 그런데 나는 아니야. 나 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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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은 거 키 작아도 괜찮아. 이러면 가격은 같습니다. 2번 중에서 9,000원인데 키 큰 거 달라 낮은 거 달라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차이 있어요. 좋아요. 3번은 더 커요. 키. 오, 9,000원 똑같아요? 어머, 마음에 든다, 가격이. <laughs> 자, 그 다음에 12,000원이요? 얘가 12,000원이에요. 오, 괜찮아요? 8번 17 곱하기 13 12,000원. 잠시만요. 짠짠짠짠 해야지. <laughs> 짠짠짠짠짠짠짠. 얘가 12,000원이요. 괜찮죠? 그 다음에 하나 더. 얘는 다른 공방이라고 말했어요. 이제 15 곱하기 13 12,000원. 다른 공방 거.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이 공방, 이게 이제, 예, 여기 청바지 공방 이렇게 해서, 예, 그.